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은 그것 중에서 무엇을 찾아냈나이까? 여기 내 문제와 외삼촌의 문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지킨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볏대를 위하여 식사하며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늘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봉사를 열 번이나 갚으셨으며
다 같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야곱은 이제 더 이상 라반의 집에 머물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또 마침 하나님께서도 야곱에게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의 두 아내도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어, 라헬과 레아도 그 아버지 라반에게 받았던 상처와 실망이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보통 신랑이 신부를 데려갈 때 신부의 집에 지참금을 줍니다. 아, 그러면 신부의 부모님은 그 돈을 막 좋다고 쓰는 게 아니라 잘 간직해둔다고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남편이 일찍 죽는다든가 집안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하면 그 지참금을 활용해서 도와준다는 거죠. 근데 라반에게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야곱이 뭐 준 지참금은 전혀 없지만 어, 라반은 십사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야곱을 무상으로 부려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야곱에게 제대로 된 삯을 주지 않았어요. 라반은 오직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두 딸을 사기 결혼으로 팔아넘겼다고 라헬과 레아도 그렇게 느끼는 거죠. 아버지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라고 딸도 생각하는 겁니다. 사람이 돈 욕심에 빠지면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을 잃어버리게 되고 가족들도 실망시키게 되고 그들조차 상처받고 떠나가게 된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자신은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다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가족들은 자신을 위한 일이라고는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돈 욕심에 빠지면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돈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요. 돈에 이득이 안 되면 그 신앙도 버립니다. 윤리의식도 없어집니다. 못할 일이 없어지죠. 결국 그래서 돈은 얻었을지 몰라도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야곱과 두 아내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떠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에 다 태우고 모든 가축과 소유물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떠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끌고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힘에 버거울 정도로 많은 짐을 지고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라헬은 아직 그 욕심이 다 채워지지 않았나 봅니다. 그때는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나갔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털 깎는 것은 농사 짓는 사람이 추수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정말 일이 많고요, 바쁘고 또 축제, 풍성한 수확 이런 것들인데요. 어, 라반은 삼 일 길 정도 떨어진 곳에서 양털을 깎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야곱은 아무런 저지 없이 가나안 땅으로 도망을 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라헬이 라반의 장막에 들어가서 드라빔을 도둑질하죠. 드라빔이란 고대 사회에서 가정 수호신으로 여겨지는 그 작은 우상입니다. 드라빔이 가정의, 가정을 지켜주고 복을 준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 드라빔을 애지중지 모셨어요. 그리고 집안의 장남, 상속자에게 이 드라빔을 물려주기도 했던 겁니다. 근데 그, 그것을 라헬이 지금 훔쳐가는 거예요. 욕심 때문이죠.
두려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먼 길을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 불안감에 드라빔이라도 의지하고 싶어서 그 아버지의 우상을 훔쳐간 것일 수도 있지만, 또 경쟁적으로 아들을 얻고자 했던 그 라헬의 모습을 볼 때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 경제적인 욕심으로 인해서 드라빔을 훔쳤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자, 그러면 드라빔이 그 라헬을 축복해 주었나요? 드라빔을 훔친 라헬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가 모두 잘 알지 않습니다. 욕심이 결국 그의 인생을 사로잡고 집어 삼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아닌 의지하는 무언가, 이것만 있으면 내가 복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복의 근원이시고 의지할 대상이심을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랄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복된 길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풍성하게 채워질 것을 믿습니다. 자, 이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렸습니다. 아마도 어, 라, 야곱이 도주했을 때 라반에게 그 소식을 알리러 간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라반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형제들을 거느리고 야곱을 쫓아가죠. 여기서 형제들이란 온 친척들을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자, 야곱이 도망한 후에 삼 일 뒤에 라반이 그걸 듣게 됐고, 라반이 칠 일 길을 쫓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지금 열흘 길을 간 겁니다. 길르앗 산에서 라반이 야곱을 따라잡았는데요. 야곱과 라반이 살던 밧단 아람에서 길르앗 산까지 거리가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야곱은 지금 부녀자들과 아이들과 가축들을 다 이끌고 가고 있었는데요. 열흘 동안 사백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하루 평균 사십팔 킬로미터를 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빨리 가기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라반은 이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칠 일 만에 갔습니다. 하루 평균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갔네요. 아마도 말을 타고 빠르게 달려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라반은 마치 도망간 도둑을 잡으러 가듯이 엄청나게 빠르게 달려가서 야곱을 잡았어요. 라반은 도망간 야곱을 잡아서 족칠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반이 야곱을 만나자마자 따지기 시작하거든요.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게 미리 알렸으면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말이죠. 전에도 야곱이 저희 이제 가겠습니다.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랬을 때에 안 보내줬습니다.
사실 이제 야곱이 간다 그래도 라반이 할 말은 없거든요. 십사 년의 계약 기간은 이미 끝났습니다. 그래도 라반은 야곱을 잡아서 해칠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야곱을 잡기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나타나시죠. 아주 위엄 있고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나셨을 거예요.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삼가라고 하는 말은 내가 너 정확하게 지켜볼 거야 라는 뜻입니다. 너 야곱 건드리기만 해봐. 내가 눈을 부릅뜨고 지켜볼 거야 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라반은 야곱을 어떻게 하지 못하죠. 대신에 어떻게 내 드라빔을 도둑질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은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드라빔 훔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 사람들 중에 드라빔 훔친 사람이 있으면 그는 살지 못할 것입니다. 찾아보시고 있으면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하죠. 라반이 드라빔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라반에게 그동안 당했던 서름을 다 쏟아내요. 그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인데요. 야곱은 나에게 무슨 허물이 있길래 이렇게 나를 잡아 죽일 듯이 쫓아왔느냐고 항변하죠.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일하면서 라반의 양떼를 성실하고 열심히 돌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임신한 양과 염소를 야곱이 얼마나 정성껏 돌봤겠습니까? 양을 잡아먹은 일도 없다고 말합니다. 양이 들짐승에게 물려 죽으면 자기 것으로 보충해 주었다라고 얘기해요. 도둑을 맞아도 물러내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 것으로 채워졌습니다. 사십 절의 고백처럼 더위와 추위를 무릅써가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라반은 그런 야곱의 노동을 제대로 보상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야곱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이 사십이 절에서 지어지는데요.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께서 야곱을 돌보셨고 야곱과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을 지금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셨습니다. 무엇을 보셨나요? 야곱의 고난을 보셨어요. 야곱의 수고를 보셨습니다. 원어의 의미로는 그냥 보신 것이 아니라 그를 주목해서 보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온갖 고생, 고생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죠. 야곱의 고백처럼 더위와 추위를 무릅써가면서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게 고생했는데 손에 가진 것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라반 같은 인간을 만나서 참 억울하고 부당한 일들을 당한 일들이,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해서 보고 계십니다. 그 인생의 고난과 수고를 주목해서 보시고 헤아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라반은 반드시 책망당할 것이고 야곱은 인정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시간 동안에 지켜만 보신 것이 절대 아니죠. 그 과정을 통해서 사기치고 요령만 있던 그 야곱을 성실한 인물로 만들어 가셨어요. 야곱은 원래 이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라반 같은 인간을 만나서 이 긴 시간을 그렇게 보내면서 성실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간 겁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목해 보시고 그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 깨닫게 하신 거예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정확하게 계수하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빠짐없이 하나하나 다 헤아리고 계십니다. 반드시 넘치도록 채워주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탄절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우리가 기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 너무나 크고 감사하고 우리가 기뻐할 일이지만요. 또 이천 년 전에 약속한 대로 오신 주님은 우리 이제도 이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알아본 사람들은 몇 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 바빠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근데 약속한 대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은 오셨고요. 이 마지막 때에도 반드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기다린다는 것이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이 땅에서는 비록 이 라반 같은 인간들 때문에 고생하고 고난당하고 아무리 고난당해도 내가 손에 가진 것 별로 없는 것 같은 때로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해도 별로 내 손에 잡히는 것 같지 않는 그런 어려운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셔서 보상해 줄 것이다. 우리의 모든 수고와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기억해 주시고 반드시 넘치도록 복을 주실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성실하게 잘 감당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고난을 보십니다. 그 손의 수고를 보십니다. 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된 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으면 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 보호해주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얻었다면 충분한 것 아닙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오늘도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에게 맡겨준 나날들을 끝까지 성실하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만납니다. 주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임마누엘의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를 결국엔 심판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을 믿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만 의지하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한 기쁨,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으로 인한 감사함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